할렐루야. 오늘 예배한 저와 여러분과 교회 속에 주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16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을 가지고 추수감사주일의 축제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기쁘고 즐거운 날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축제의 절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을에 추수를 끝내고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쌓아둔 다음에 하나님께 이귀한 곡식을 수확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수장절, 즉 지금의 추수감사절을 지켰습니다. 그것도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 지켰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현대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대서양을 횡단하여 미국 동부의 플리머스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겨울을 지내게 되었는데 한 해를 지낸 다음에 농사를 지어 첫 수확을 하게 됩니다. 한 해를 돌아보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그래서 추수감사를 드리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추수감사절은 추수에 대한 감사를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축제일이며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스위스 개혁파에서는 9월달에 지켰고 영국은 8월 1일 날 지켰습니다. 독일의 복음주의 교회는 9월 29일로 첫 주 일요일을 감사절로 지켰습니다. 미국에서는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간 뒤에 첫 수확인 1621년 플리머스에서 시작되어 1823년 미국의 링컨 대통령에서 국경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941년부터 11월 넷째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해서 그 추수감사절은 칠면조 고기를 먹고 호박파이를 먹으며 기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미국의 영향으로 1908년에 예수교 장로교에서 11월 마지막 목요일을 추수감사로 정했으나 그리 몇 차례 변경되어 현재 대부분의 교회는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추수감사를 거룩한 교회에서 지킬 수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추수감사절 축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축제라는 사실이죠. 요즘 그 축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대학 가서도 보면 축제, 축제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가질 진정한 축제가 뭐냐면 감사의 축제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감사드린 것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리셔서 더 없는 영광과 기쁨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 광야 40년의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은혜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들어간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은혜를 생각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수장절을 지키면서 동시에 초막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들판에 천막을 쳐놓고 그것을 일주간 기억하면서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리고 그들이 감사하고 즐거웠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수장절을 초막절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16장 15절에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넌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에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감사절의 기원은 어디에서 기원합니까? 미국도 아니고 또 저 유럽도 아니라 사실은 성경에 근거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뭡니까? 유월절의 절기, 맥주 감사절의 절기, 또 추수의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한번 또 16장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16장 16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아멘. 오늘도 본문에 보면 모든 사람은 1년에 세 번씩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교절, 또 유월절이라고 하는데 유월절의 절기는 하나님에 감사하는 절기로 출애굽하게 될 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신나물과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을 먹으며 출애굽을 준비하는 절기가 유월절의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 칠칠절입니다. 칠칠절. 칠칠절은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또 맥주 감사절이라고 합니다.
이날은 십계명을 받은 것과 또 첫 번째 수확할 곡식인 보리 수확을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 감사절의 절기가 됩니다. 또 초막절, 수장절, 추수감사절, 이것은 가을에 거둬들인 곡식과 포도와 무화과 추수를 감사하며 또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에 감사하면서 지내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지킬 때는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거나 장막을 치면서 일주일 동안 베푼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절기의 특징이 뭐냐? 공통된 절기 뭐냐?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삶의 고비를 넘겨왔던지, 어떻게 오늘날 이뤘던지 한자리에 모여서 잔치하며 일나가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얘기가 감사절의 절기입니다. 1년 동안 베풀으신 은혜와 축복을 감사한 절기뿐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푼 축복을 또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절기가 추수감사절의 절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이 어디에서 지키라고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지키라. 택하신 것이 어디입니까? 성전에서 반드시 지켜라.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에서 추수감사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의 모든 사람을 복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하며 즐거워하라는 사실이죠. 지난 1년 동안 우리에게 은혜 주신 거, 수산물 주신 거, 곡식 주신 거, 햇빛 공기를 주신 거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지키고 또 앞으로 주실 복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사실입니다. 미국 사람들은요, 추수감사절 때는 뭘 먹느냐면 옥수수를 식탁에 올려놓고 옛날 그들이 청교도 때 미국 땅에 정착할 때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를 회상해 본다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옥수수 5개를 가지고 배급을 받아서 그들의 생명을 연장을 했습니다. 1620년 4월 5일 16세기 영국의 종교개혁자들이 102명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유럽을 떠난 데부터 그 기원이 철길입니다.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플리머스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도착해 보니까 여러분 쉽습니까? 쉽지 않죠. 거기 보니까 날씨도 춥고 또 인디언들의 공격을 하죠. 먹을 것도 없죠. 굶주린 가운데 거의 다 절반이 죽습니다. 49명이 남았습니다. 근데 그 49명도 영양실조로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고 온전한 사람이 몇 명이었는가?
7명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추위를 견디고 질병을 극복하면서 인간의 도전을 극복하면서 다음 봄이 되었을 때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 영구 돌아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대로 남아서 땅을 일구어 씨를 뿌리고 감자를 심고 옥수수를 심고 호박을 심었는데 가을에 열매를 거두어 추수하게 됐을 때 하나님의 너무나 감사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추수 감사절 예배는 문명 혜택을 받지 못한 가운데, 원시적인 여건 가운데, 가난한 가운데 드린 예배였습니다. 그들이 감사절의 예배는 동료를 절반 잃어버린 예배였습니다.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추위 속에 그 동료 죽은 그 묘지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드린 감사 예배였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환경이 너무나 좋습니다. 따뜻한 환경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더우면 에어컨도 틀고요, 추우면 온풍기도 틀고요. 우리가 그런 가운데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요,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요. 그들은 어려운 가운데, 힘든 가운데 은혜를 감사하는, 그래서 감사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기뻐하며 춤을 췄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스스로 감사절이란 하나님의 베풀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뜨거운 마음으로 감사드리는 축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추수감사주일은 즐거움의 축제라는 사실이죠. 추수를 끝난 다음 은혜를 감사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웠던 축제인 것입니다. 15절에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감사절은 즐거움의 축제라는 사실이죠. 감사절은 하나님 앞에 즐거운 축제의 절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 앞에 즐거워할 줄 모르고 은밀한 가운데 죄를 지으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큰 즐거움을 맛보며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어떻게 얻어집니까?
세상적인 것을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뭘 얻어서 뭘 취해서 아닙니다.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 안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성령님 안에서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절 좀 하세요. 어떤 역경이나 황해체 실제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기쁨을 뺏어갈 사람이 없습니다. 이 기쁨이 여러분 심령 속에 충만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기독교인 전혀 슬퍼하지 않는 말씀이 아닙니다. 때로는 슬퍼하며 눈물 때로 있지만 회개의 눈물을 쏟고 나면 사죄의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런 이제 눈물 흘려 기도하고 나면 응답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39편 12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의 귀를 기울이소서. 내 눈물 때 참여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며 나의 모든 수산점 떠도나이다. 시편 56편 8절에 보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했나이까라고 부르짖습니다. 우리는 말로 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여 눈물을 흘리면 그 눈물을 주님은 병에 담아주시고 주의 책에 기록된 다음에 때가 되면 축복으로 바꾸어주게 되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날 너무나 많은 아픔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에는요 정말 나라저러 여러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코로나에서 여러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예배로 마음 놓고 드릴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우리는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도 우리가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농부들이 이른 봄부터 땀 흘려 수고하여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익은 곡식을 거둘 때 추수의 기쁨은 대단한 것입니다. 근데 가장 큰 추수의 추수는 무엇입니까? 영혼의 추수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믿음이 자라는 것을 보면 그보다 더 기쁨이 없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추수감사절은 함께 즐거워하는 사랑의 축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14절 말씀을 한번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아멘. 절기 때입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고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추수감사절은 즐거움의 축제인데 혼자 즐거워하는 축제가 아니라 함께 즐거워하는 사랑의 축제라는 사실이죠. 여러분과 부자와 자녀가 함께 즐거워하라. 주인과 노비로 함께 즐거워하라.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수님 사랑 때문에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토인비는요, 사랑은 두 가지 욕망이 있다는 거죠. 하나는 뭡니까? 하나는 주고 싶은 욕망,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또 하나의 욕망은 뭐냐? 뺏고 싶은 욕망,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고 싶은 욕망이 사랑이고 뺏고 싶은 욕망이 사랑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것이 더 많습니까? 주고 싶은 것이 더 많습니까? 뺏고 싶은 것이 더 많습니까? 오늘 시내에 보면 빼앗아 소유라는 육신적이고 정욕적이며 이견 사랑이 팽배합니다. 그래서 남을 희생하며 남에게 주고자 하는 아름답고 거룩한 사랑은 너무나 메말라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추수감사절은 우리가 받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사랑을 베풀어주는 아름다운 사랑의 잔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와 함께로 연락의 축제가 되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부자 관계가 엄격합니다. 그래서 자식들은 부모님 앞에 함부로 행동할 수가 없는데 수양절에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사랑을 나눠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랫사람과도 함께 연락하실 축제가 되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주인과 노비의 관계가 엄격했는데 수양절에는 주의 소유물에 불과한 친한 노비와도 함께 즐거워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사랑하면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 또 주의 일꾼과 함께 연락하신 축제가 되라는 사실이죠. 레위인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뭡니까? 나그네와 함께 연락하시는 축제가 되라. 주 나그네와 함께 즐거워하라. 본질적으로 우리는요, 누구나 다 이 세상에 정체성은 나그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당하여 한국에 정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머물고 또 저쪽에 머물고 정처 없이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임을 기억하고 나그네와 함께하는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어려운 일을 함께 연락하시는 축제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라고 했는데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들 중에 누굽니까? 부모 잃은 어린아이와 남편은 부인들입니다. 영적 고아, 영적 과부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영적 고아가 누굽니까? 예수를 믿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해서 한 아버지를 모르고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아버지 잃어버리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상 앞에 제물을 차려놓고 복을 달라고 비는 것입니다. 시편 16편 4절에 보게 되면 다른 신에게 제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다. 여러분, 우상에 제사하는 것은 헛수고하는 것이며 복 대신에 무엇이 더 따릅니까? 오히려 괴로움이 더해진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영적 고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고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함께 즐거운 축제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과부는 뭡니까? 육신의 남편이 있지만 영혼의 신랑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과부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구원받아 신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이 땅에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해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로 드리려고 중매함이라. 우리는요, 중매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어떤 중매자냐? 복음을 전하는 중매자. 할렐루야. 여러분, 씨를 뿌리며 그는 반드시 무엇을 거둡니까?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됩니다. 마지막은 추수감사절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축제라는 사실입니다. 10절에 보게 되면 우리 10절 말씀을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10절 말씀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내려 자원하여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헤아려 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죄에서 멸망에서 구원해 주셨으며 병들었을 때 고침받아 건강을 주셨고 파멸의 위기에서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박은혜를 생각하며 심도로 드리는 감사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16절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17절까지 시작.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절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복 주신 대로 우리에게 주신 복을 헤아려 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얼마나 주시는가 하는 것은요, 누가 알겠습니까? 자신이 아는 거죠. 자신. 내가 얼만큼 복을 받았는가, 금년에 얼만큼 내가 복을 받았는지, 얼마나 받았는지 하나님이 아시고 여러분 자신이 잘 압니다.
받았다고 생각하고 인정하고 느낄 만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린다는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범위 안에서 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지옥의 멸망에서 구원해 주었으며 병들었을 때 고침을 받아 건강을 주었으며 파멸의 위기에서 의의 생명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힘대로 드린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복을 베풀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많이 심지 않고 적게 심고 많은 것을 거두기 원합니다. 근데 성경의 원리는요, 심는 대로 거둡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둡니다. 심는 대로 거둡니다. 옛날 성막 건축할 때 보면 여러분 백성들이요, 성막에 필요한 물건을 드립니다. 얼마나 많이 드렸는지 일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만 가져라, 이제 충분하니까 그만 가져라. 여러분, 감사하는 것에요, 하나님의 복이 넘칩니다. 행복은요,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행복은 사랑으로 물론 가능합니다. 근데요, 사랑으로만 충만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행복한 자리 되려면 거기에 가장 무엇이 있어야 사랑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복이 넘칩니다. 행복은 사랑만으로는 불완전합니다. 사랑의 감사가 플러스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가 넘치되 진정으로 행복한 삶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감사드릴 수가 있습니까? 추수감사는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베푼 복을 기억하며 감사한 절기라는 것을 바로 알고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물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페스티벌, 축제는 말이 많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진정한 축제는 뭐냐? 감사의 축제입니다. 왜냐하면 감사하는 것보다 더욱 아름다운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베푸는 복을 헤아려보고 복 주심을 따라 힘들어 자원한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억지로 드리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힘껏 드려야 됩니다. 즐거이 힘껏 드린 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일을 베풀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쁨의 감사절입니다. 다시 한번 잃었던 감사를 회복하고 다시 한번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추수 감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깨닫고 은혜에 감사하는 감사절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런 감사가 있었다 한다면 감사 회복하는 감사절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